아, 나 얘 또 뭐지 이거? 장동가? 왜 못 오게 하지? 아, 또 이분이네. <clears throat> 자, 안녕하세요. 귀마 대 귀마. 어, 호수. 자, 근데 이분 장기 스타일이 되게 공격적으로 막 밀어붙이는 안 되는 거 막 억지로 만드는 장기거든요. 자, 자, 면포까지 놓고 중앙상 나오더라고. 자, 귀마까지 나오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분은 차가 나와요. 항상. 이거 올려주시면은 맞춤형 장기가 완성이 되고, 이분 보통 이거 올려, 올리시는데, 자, 올리는 순간 망하죠. 예, 그치. 아까 이거 올려서 망했거든. 그래서, 어, 아까 이거 올리고 마 나와서 망했거든요. 이제 장기를 오래 두다 보면은 상대의 스타일을 좀 이렇게 외워요. 그러니까 빅데이터가 형성이 됩니다. 카장 구단들 아이디만 봐도, 아, 너, 어, 아, 너는 이렇게 두지? 뭐 이런 거. 자, 또 올리고요. 쫓아줍니다. 음, 딱 열어주시면 깔끔하지. 할 거 없을걸. 아, 그거. 자, 불편하게 만들어주고, 이 자리. 그 다음에, 어, 이 자리. 그 다음에, 자, 지금 차가 걸렸어요. 이렇게. 그래서 포가 넘어와야 되는데, 음, 어, 망설이지 말고 먹으면 포가 먹겠지. 그때. 아싸. 이러면, 이러면 개이득. 오, 뭐 어쩌라고. 다, 다 터졌네. 그쵸. 다 터졌네. 아이구야. 삼 점 오 점 차이. 차가 한 칸 들어서긴 했는데, 자, 그냥 상을 지킵니다. 네, 병으로 상을 지킵니다. 그거는 누가 봐도 이 자리인데 딱 보여야 돼요. 바로. 차의 고향 사선을 뺏기면 안 되니까 고향 사수를 하고 이 자리. 그 다음에 둘 수 있는 게 딱 눈에 보이시죠? 차가 이 자리. 어, 답답해서 둘 수 있는 게 뭐 한 이런 자리. 그래서 어, 다른 거 이거 아니면 포가 이 자리 넘는다. 어, 뻔할 뻔짜인데 뭐 말을 만지거나 그러진 않을 거고, 어, 이분이 둘 수 있는 게 이제 한정돼 있습니다. 차 아니면 포. 어, <clears throat> 뭐 아니면 말을 만지진 않아요. <laughs> 아, 뭘 뭐라고? 아, 예측이 불가능하네. 어, <laughs> 아, 없어 보였다 방금. 일단 또, 자, 비키세요. 이 자리 가겠지. 음, 아, 아, 중포 가시면 안 되는데. 빨리 끝날 텐데. 어, 중포로 가시네. 이 자리. 이 자리 뭡니까? 이 자리 아시는 분. 양득하러 온 거죠, 방금. 원위치. 됐어. 이제 양포 분할 됐으니까 어, 차만 제거하면 되는데, 차를 제거하기 위해서는 자, 그 다음에 말을 노리겠네. 그러니까 뻔하죠, 수가. 가만 계속 보시면은 이제 구단장기도 뻔해요. 음, 자, 자, 뻔합니다. 지금 또, 어, 상이 차를 노리고 있는데 모를 확률이 높습니다. 나가시면 됩니다. 구단 또 이렇게 막 정신을 못 차린다니까요. 기본수 앞에서.
모를 확률이 높아요. 자, 이 뭡니까? 음? 양귀마를 놓기 위한, 어, 수순. 띡띡띡 띡띡. 오, 포기를 모른다. 자, 병이 걸렸으니까 지켜줍니다. 평화롭네. 이렇게 평화로울 때는 궁뎅이는 사닥고, 지금 그 마가 이거 먹고 포로 먹을 수도 있지만 제가 이제 사로 먹었을 때 상대가 아싸 마 한 마리 더 먹었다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 자리! 그러면 이제 포가 도망을 칠 텐데, 어, 결국 이렇게 되기 때문에, 어, 마가 말을 먹으면 사로 그냥 먹는 게, 어, 깔끔합니다. 너무 튼튼해 보이네요. 음? 자, 상대가 너무 튼튼해 보여요 지금. 어, 이 오조리 오조를 깨야 되는데, 음, 버틴단 마인드. 자, 한 마리 때립시다. 한 마리 이쪽 거. 어, 그 다음에 오케이. 그 다음에 이 자리 차가 빨리 탈출해야겠죠. 어, 탈출하려면 이 자리. 대하기 싫겠지. 씁쓸하겠지. 짜증나겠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안 갔으면 좋겠지. 너는 차가 없으니까.
기권하실 것 같습니다. 음흠. 일단 자, 마가 나온다? 어, 오케이, 들어갔네. 어, 그럼 이 타이밍에 마가 나올 거니까 비켜놓고 마가 나오면 나오면 나오면은 한수심. 이게 멘탈이 나가요. 장기를 이렇게 두면은. 자, 장기 멘탈 나갑니다. 한 수 쉬었을 때 뭔가 내가, 내가 그렇게 불리한가? 이런 생각을 해요. 그래서 더 부정적인 수를 두게 되고, 어, 더 방심도 하게 되고, 상대가 계속 쉬어주나? 그러니까 생각을 한 번만 하면 되는데 괜히 두 가지, 세 가지, 네 가지 생각을 해야 돼. 이 한수심에 아주 깊은 철학적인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렇지. 내가 두 번 둬도 지는구나. 막 그런, 맞아요. 그런 게 생겨요, 자꾸. 음, 가볍게. 사선 공략, 차의 고향을 잡았더니, 어, 뭐지? 자, 밀면은 못 먹죠. 마가 죽으니까. 마가 막 이런 자리 가겠구나. 어, 그런 자리 가라고 한 다음에 이 사람 이제 열받게 하는 수가 뭐가 있느냐. 자, 어, 끝날 것 같습니다. 마가 그 다음에 잘 보세요. 저는 답을 알아요. 이분이 뭐 둘지 알아요. 이분은 이제 뭐 둘 거냐면 이 마가 여기 오고 싶어 해요. 어, 여기 온 다음에 여기 오고 싶어 하는데, 어, 초 입장에서 가장 짜증나고 불쾌하고 싫은 수는 어, 뭐냐? 마가 이 자리 가야 되는데 말을 이 자리 못 가게 하면은 제일 불편해요. 어, 제일 짜증나고. 그 다음에 어, 마달라. <laughs> 그러면 이거, 이거 못 먹어. 말을 살려야 돼. 왜냐면 기물이 없으니까. 어, 기물이 없으니까. 그게 답니다. 그 다음 뭐? 이거. <laughs> 근데 이제 마가 여기도 못 오고 여기도 못 와. 장기 이렇게 두시는 겁니다. 상대가 제일 싫어하는 수. 오케이? 아, 오늘 많이 배우시네. 일반인 분들. 어, 특별한 거 많이 배우시네요. 상대가 불편해할 만한 수를 골라야 돼요. 상대가 싫어하는 수. 불쾌해하는.
김솔비님 기본수 이천 원 감사합니다. 파워 오버웰밍 키키으.
아, 파워 오버웰밍. 오, 괜히 힘이 나네요. 얘 여기서 뭐 하냐, 자꾸. 그 다음에 여기 올려나 본데. 그럼 보세요. 어, 이 마가, 어, 귀마로 왔다가 이 자리나 이 자리 오고 싶어 하죠. 그러면은 <laughs> 또 이 자리랑 이 자리 못 오게 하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이게 띡, 그 다음에 이 자리나 이 자리거든요. 뭐가 있을까요? 자꾸 나오냐 얘는. 자, 이 마가, 어, 이 자리나 이 자리 못 오게 하는 수는 귀마가 이 자리 오면 돼요. 어, 마대.
요거는 위험 요소 제거. 자꾸 까보니까 마가 없애버리기 위해서. 자, 들어갔으니까 상대가 제일 싫어하는 거 뭐? 이거! 이 마가 여기도 못 오고 여기도 못 오게 하는 수. 장기 요렇게 두시는 겁니다. 아, 그 다음에 여기 오겠다. <laughs> 할 거 없지 이제. 답답하거든. 갑자기 여기 오기 싫어지거든. 크, 깔끔하다. 아, 여기서 끝날 것 같습니다. 원래 작전은 마가 이 자리나 이 자리 와야 되는데 이 자리 오니까 별 볼 일 없죠. 이 자리 오면은 마가 여기 오거든. 지켜지잖아요. 야, 요런 것도 보세요. 차가 이 자리 가야지. 근데 상대가 이 자리 오면은 마가 지키겠구나. 마가 지키겠구나. 근데 요렇게 오면은 이제 마가 죽고 포는 살고 뭐 이렇게 됩니다. 근데 이분은 이제 목적이 포를 먹기 위한 것 같은데 제가 수를 다 읽었습니다. 분명히 포를 먹고 제가 어, 이 자리 갔을 때 마가 외통할 겁니다. 이분 분명히 외통수 내가 이겼다 역전이다 할 건데 만질 만질하고 있으면 돼요. 만질 만질하고 있으면 손에 땀 차겠지. 나가시면 됩니다. 응, 끝. 장기 이렇게 두는 겁니다. 기본수만 두시면 됩니다.
음, 음, 어떻게 이기지? 그냥 이러면 할 거 없잖아. 이제 포가 어, 옆으로 비키실 텐데 어, 일반인들은 상상하지도 못하는 이거! 그 다음에 이거! 그 다음에 상장의 외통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지금 복귀할 게 뭐가 있느냐? 음, 오늘의 이제 핵심 포인트는 이거죠. 이겁니다. 이수입니다. 이수가 뭔데? 마가 띡띡 와서 외통수 하려고 그랬는데 잘 보세요. 초나라 입장이 돼보세요. 아, 이제 여기 마지막 희망 가야지. 어? 아, 읽혔네. 작전 변경. 아, 다시. 아, 이 자리 와서 이 자리나 이 자리 올라가서 공격해서 포로 마치고 뭐 이겨버려야지. 띡. 이 뭐야? 아, 나 얘 또 뭐지 이거? 장동가? 왜 못 오게 하지? 자, 요렇게 하는 겁니다. 수고하셨습니다.